네, 안녕하세요. 류창헌 세무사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이 시간은 그 임대료 오 퍼센트 인상, 세금 폭탄, 좀 제목이 자극적인데요. 굉장히 이제 중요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희가 그 임대사업자들이 올해부터는요, 오 퍼센트를 만약에 올리게 되면 이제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다는 이런 내용인데요. 어, 한번 이제 저랑 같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오 퍼센트 인상을 어겼을 때, 즉 임대보증금이나 임대료 오 퍼센트 인상을 만약에 그 인상을 했다, 오 퍼센트 이상 했다 그랬을 때 국세청 입장은 어떨 것이며 시군구청 입장은 어떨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렇죠. 저희가 그 장기 임대사업자를 내면 어떤 혜택들이 있죠. 그 혜택들이라 하면 그 이 네 가지 혜택들인데, 어, 그 네 가지 혜택을 그 보기 위해서는, 어, 반드시 팔 년짜리, 그 다음에 시군구청의 등록, 세무서 등록, 그 다음에 그 수도권은 기준시가 육억 이하, 그 다음에 수도권 밖은, 어, 기준시가 삼억 이하짜리를, 어, 임대사업자를 내면 이런 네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대표적인 거죠. 종부세, 비과세, 그 다음에, 어, 양도세 중과 배제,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가 갖고 있는 본인이 살고 있는 본인이 거주하는 집 그 양도세 비과세, 그 다음에 이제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 칠십오 퍼센트 감면, 이런 혜택들이 있는데요. 기존에는 요 네 가지만 만족하면은 그 이, 이 지금 혜택들을 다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올해부터는 여기, 어, 이 팔 년 시군구청 세무서 기준시가 육억 이거와 더불어서 금액 오 퍼센트 요건이 추가됐습니다. 아니 세무사님, 그 원래 임대주택법에는 오 퍼센트가 원래 있었어요. 아, 원래 있는 건 맞는데요. 저희 국세청에서는 그 오 퍼센트 자체 가지고 뭘 문제 삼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오 퍼센트 요건이 들어왔습니다. 즉 무슨 얘기예요? 너 만약에 오 퍼센트, 만약에 그 오 퍼센트 이상 인상할 거냐? 너 그럼 이런 네 가지 혜택 다 우리 안 줄 거야. 세법 혜택 다 안 줄 거야. 이렇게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에 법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럼 이거 뭐 소급 적용하는 거냐, 아니면 앞으로 뭐 어떻게 되는 거냐, 이제 이럴 때, 어, 이번 그 개정세법 안에는 이렇게 나왔죠. 개정세법에서는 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에 그 임대차 계약을 새로 그 갱신하거나 아니면 새로 체결하는 분부터, 어, 이 오 퍼센트를 적용해라 라고 국세청에서는 이제 그 이번에 발표가 났고요.
그러면 시군구청은 어떠냐? 시군구청은 원래 그 임대주택법에 의해서 어, 그동안 그 적용을 받고 있었죠. 임대주택법에 의해서. 그래서 만약에 임대료를 위반하면 어, 일 차 위반했냐 오백만 원, 이 차 위반했냐 칠백만 원, 삼 차 위반했냐 천만 원, 이렇게 어, 과태료 규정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일월 달에 발표한 국토부 그 발표 그 안에 보면요, 아직 개정은 안 된 것 같은데 일 차 위반하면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으로 이렇게 올리겠다고 이 국토부에서 발표가 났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아마 이제 그 이 안대로 개정될 것이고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 퍼센트를 만약에 어겼다라고 하면 이런 혜택도 못 받고, 그 다음에 과태료도 또 천, 이천, 삼천 이렇게 두드려 맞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하실 게 있어요. 이 오 퍼센트를 따지는 이 기준이 그럼 뭐냐? 이 기준을 좀 잘 알으셔야 돼요. 즉 시군구청에서는요, 이렇습니다. 현재 지금 적용하는 내용이 이렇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임차인 A가 있어요. 지금 임대차 관계가 형성이 돼 있어요. 근데 임대차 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그 시군구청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요. 만약에 등록을 하면 어 지금 그 임대차가 맺어져 있는 이 임차인과의 계약은 일단은 그 상관없고, 임대사업자를 등록한 다음, 다음에 갱신하거나 새로 체결하는 이 B와의 임차인을 표준으로 해서, 표준으로 해서 C, C부터 오 퍼센트를 적용하시면 돼요. 오 퍼센트를 적용하시면 돼요. 근데 어, 문제가 좀 이제 생겼습니다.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요. 그 여기 보시면 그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서 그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 및 십 인께서 어 지금 어떤 그, 그 뭐죠? 임대주택과 관련된 그 법률안을 지금 올렸는데 어, 이런 내용입니다. 원래는 지금 현재 적용하는 거는 기존 거, 기존에 지금 임대차가 형성되어 있는 데다가 임대사업자 내면 어, 내는 거는 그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그 다음부터 거를 어, 기준으로 해서 표준으로 해서 그 다음 C부터 오 퍼센트를 적용해라 이건데, 지금 그 국회에 올라가 있는 내용은 이렇습니다. 임대사업자 지금 그 등록한 그 시점에 임차인 있죠? 임차인, 임대료, 요거를 표준으로 하라고 합니다. 요거를 표준으로. 요걸 표준으로 해서 어, 이 그 B, B부터 오 퍼센트를 적용하라고 합니다. C는 당연히 적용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좀 현실적으로 문제가 좀 많이 있죠. 이제 이 그, 그 의원들이 이렇게 올린 이유는 이거죠. 아, 만약에 지금 현재 적용하는 룰대로 한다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집주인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? 요 B, 요 임대료 올리겠어요? 안 올리겠어요? 나, 내가 지금 집주인이라면 당연히 올리겠죠? 이제 더 이상 오 퍼센트밖에는 못 올리니까. 그래서 이때 임대료가 폭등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 박홍근 의원 및 이 십인의 생각은 이거죠. 야, 이거 임대료가 이게 그 현재 적용대로 하면 지금 폭등할 우려가 있으니까 어, 기존 임차인부터 적용하자. 이제 요런 내용인데, 근데 또 현실은 이렇거든요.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공실로 나누, 그 놔두느니 그냥 내가 원래는 백만 원 받아야 되는데, 아유, 그냥 싸게라도 그냥, 음, 그 한 오십만 원이라도 잠깐 뭐 그 일 년이라도 할 사람 아니면 뭐 이렇게 싸게 내놨는데, 아니 그렇게 싸게 내는 걸 표준으로 해서 오십만 원을 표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씩 하면 이거는 원래는 백만 원 받아야 할 자리인데, 어, 이건 너무하지 않냐. 또 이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일단은 지금 심사 중이에요. 요거 제가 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현재, 어, 한번 들어가서 보니까 지금 현재 위원회 심사 중이라고 이렇게 뜹니다. 그래서, 어, 근데 이렇게 될 거로 보여요. 어, 지금 요, 지금 박홍근 의원이 낸 요 내용대로 될 거로 보이니까요. 요거는 꼭 그 예의주시해서 이게 어떻게 공포가 나는지까지 꼭, 어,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. 어, 이 관심을 가지는 거는 임대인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, 이거를 그 전월세를 중개하시는 중개사님들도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. 그래서 나중에 임대차 계약서 쓸 때 조심해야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시군구청 얘기고요. 국세청은 또 그 조금은 틀리죠. 국세청은요, 이게 올해부터 이제 오 퍼센트가 그 법이 개정됐다고 그랬죠. 그래서, 어, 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에, 어, 갱신하거나 새로 계약을 체결하는 사람 분부터 적용한다라고 나왔는데, 즉 무슨 얘기예요? 어, 내가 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에, 어, 임대사업자를 냈어요. 세무서에 냈으면, 어, 기존의 임차인은, 임차인은, 어, 적용을 안 하고, 어, 그 다음 임차인 이, 이거를 표준으로 해서, 표준으로 해서, 어, C부터 올리면 된다고 이렇게 국세청에서는 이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이번 십구 년도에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임대료 오 퍼센트, 아, 이제 이건 이제 그 더 이상 임대료 오 퍼센트 이상 올리면 안 되는구나. 이제는 이제 알았는데, 이 오 퍼센트를 계산하는 게 이게 의외로 그 까다롭습니다. 즉 무슨 얘기냐면, 어, 만약에 보증금만 올리고 아니면 임대료만 올릴 거다 그러면 뭐 오 퍼센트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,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. 나는 <clears throat> 기존에 보증금이 천만 원이고 어, 임대료가 육십오만 원인데 이번에 나 보증금을 한 천이백으로 올리고 싶어.
그러면 이제 임대료가 줄어들겠죠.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? 이런, 이런 걸 계산하려면, 어, 여기 임대료 인상률 계산 안내에서, 아, 되게 복잡하더라고요. 이거, 이거 일반인들이나 뭐 중개사님이나 저나 이, 이거, 이거 공부하고 있을 시간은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가 임대주택과 관련된 모든 내용들은 여기 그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부터 그 서비, 서비스가 개시됐죠? 렌트홈이라고요. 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요쪽 코너에 보시면 임대료 인상률 계산 요 그 클릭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요런 화면이 떠요. 요런 화면이 뜨면, 어, 그 일 번은 여기다 이제 내가 지금 현재, 어, 받고 있는 보증금과 임대료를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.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천만 원, 육십오만 원이다. 그러면 여기 이제 변경 후 임대료 여기를 딱 다시 클릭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변경 후에는 여기다가 이제 내가 넣고 싶은 걸 넣는 거예요. 하나를. 아, 나는, 어, 예를 들어서 그냥 보증금은 그대로 천만 원 받고 싶어. 그냥 월세만 올릴 거야. 그럼 오 퍼센트 계산 되겠죠. 아니면 거꾸로 나는, 어, 임대료 육십오만 원 그 받고 보증금만 올리고 싶어. 그러면 천만 원에 오 퍼센트만 올리면 되겠죠. 그런데 그런 건 간단하니까 상관없는데, 예를 들어서 나는 보증금을 한 천백만 원 받고 싶어. 그러면은 임대료가 좀 줄을 거란 말이죠. 그거를 알아서 얘가 자동으로 계산을 해준다 이겁니다. 그래서, 어, 임대료 이거 오 퍼센트, 어, 요것도 좀, 어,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면, 일단은 이제 오 퍼센트를 인상하게 되면 기존의 임대사업자들한테 주던 혜택들 요거 다, 다 혜택 없다, 혜택 없다. 그리고 과태료 천, 이천, 삼천으로 오를 거다. 그 다음에, 어, 기존에는 그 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, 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, 어, 그 기존 임차인은 사실은 아무 상관없고, 그 다음 임차인의 임대료를 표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를 적용, 지금 현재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지금 만약에 이 그, 그 박홍근 의원이 내놓은 안대로 통과가 되면, 통과가 될 걸로 보여요. 통과가 되면 지금 임대사업자 냈을 때 그, 그 임차인 기준으로 해서 그걸 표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를 적용해야 될 것이다. 그 다음에 저희 국세청은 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 임대차 계약을, 어, 그 갱신하는 분부터 그걸 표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된다. 그리고, 어, 렌트홈, 여기 렌트홈은 좋은 그 코너가 많습니다. 임대주택 찾기도 있고요. 임대사업자도 이쪽에서 다 신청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은데, 여기 임대료 임사, 인상률 계산하는, 어, 간편한, 어, 계산 그것도 있다. 요, 요 정도로, 어, 오늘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 중요한 내용인데요. 어, 하여튼 반복 시청하셔서, 어, 좀 그 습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